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요, 아, 우리 영화 대사로 제목을 한번 아, 정해봤어요. 무엇이 중한디? 예, 무엇이 중한디? 예, 우리 곡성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나온 그 대사인데요. 예, 무엇이 중요한가? 라고 하는 예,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규정에 대해서, 법 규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공정에 대한 법 규정을 말해주고 있어요. 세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이렇게 보면은 두 사람이 싸웁니다. 아, 싸웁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의 아내가 자기 남편 도와준다라고 하면서 상대방 남자의 음낭을 잡아, 어, 잡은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예, 그랬을 때 그 징계로서 십이 절에 보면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예, 여인의 손을 잘라버리래요. 그리고, 어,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절대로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 팔을, 팔모가지를 잘라버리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십삼 절부터 십육 절, 어, 보면은, 어, 두 종류의 저울추, 또 두 종류의, 에, 되, 이거를, 어, 집에다 두지 말고 주머니에다 넣지 말라. 십오 절 온전하고 공정한 추, 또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서 또, 어, 징계에 대한 십육, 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십육 절 보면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그 공정하지 않은, 에, 두 종류의 저울추와 두 종류의, 에, 예, 되를 가지고 큰 거 작은 거를 둔다. 아, 이 말은 무슨 뜻이겠어요? 이게 속인다라고 하는 얘기겠죠. 그 속이는 자, 그렇게 행하는 자는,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증하다, 이 여호와께 가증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말이에요. 가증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종류의 추와 두 종류의 되를 갖고 예, 사람을 속이는 자, 공정하지 못하는 자는 우상숭배의 죄와 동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세 번째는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라고 십칠 절에 말을 하고 있는데요. 왜 아말렉을 기억하라고 말을 하냐면 십팔 절에 보면 그 애굽에서 나와서 그 광야길에 있을 때에 예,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래서 그 무리 중에서 뒤처진 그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아말렉 사람들이 뒤로 와서 그 지친, 예, 지친 사람, 약해, 아, 약자들을 쳤어요. 예, 약자들을 쳐서, 예, 그들을 이제 공격하고 그들을 죽이는 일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얼마나 비겁해요. 그죠? 공정하지 못한 거죠. 서로 이제 전쟁을 준비하고 서로 맞서서 일 대일로 이렇게 싸우지 못하고 뒤로 와서 그 약, 어, 지쳐가지고 약한 사람을 뒤로 와가지고 쳐서 그렇게, 예, 사람을, 어, 상하게 했으니 얼마나 비겁한 짓이에요. 공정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랬을 때 이들이 받게 되어질 징계에 대해서는 십구 절 끝부분에 보면, 아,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완전히 멸절시켜서 그 이름조차도 기억나지 않게 하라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우리, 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요. 어, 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뭐, 어, 사람이 싸울 때에 자기 남편, 어, 자기 남편을 도와준다고 하면서, 어, 상대방 남자의 그 음낭을, 예, 잡아버렸을 때에 손을 잘마, 아, 잘라버리라고, 그 손을 잘라버리라고, 그리고 불쌍히 여기지 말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또 두 종류의 저울추, 두 종류의 되, 이거를 갖고 사람을 속일 때에, 예, 가증하게 여기라고, 예, 우상숭배와 동급으로 여기라고, 또 아말렉에 대해서 완전히 멸절시켜서, 어, 그 이름조차도 기억나지 않게 하라고. 자, 이 공통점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공정하지 못할 때, 예, 공정하지 못하고 비겁한 짓을 하고 반칙을 저지르고, 예, 속이고, 이렇게 공정하지 못할, 못하는 그것에 대해서 이런 징계를 말하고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이 징계가요, 어, 작은 징계가 아닌 거죠.
예, 작은 징계가 아니에요. 소, 손목을 잘라버린다. 예, 그리고 어, 우상숭배의 죄와 동급으로 여긴다. 그리고 완전히 멸절시켜서 그 이름조차도 기억나지 못하게 한다. 어, 이 징계, 징계가 어, 상당히 엄격한 것을, 예, 예, 속인 것뿐인데, 또 반칙한 것뿐인데, 또 비겁한 짓을 한 것뿐인데, 그 정도 읽는데 이렇게 징계가 큰 거, 어, 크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자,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요, 이 공정, 예, 공정을 잃어버리는 거, 공의를 잃어버리는 거, 남을 속이고 비겁한 짓을 하고 속이는, 어, 반칙을 저지르는 이 일이 결코 작은 죄가 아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 죄는 엄청나게 큰 죄다라고 우상숭배를 저지르는, 예, 그 일과 같은 동급이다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은 그렇게 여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왜 하나님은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실까요? 여기실까요? 예, 우리 이것을 생각해 볼 때에 우리 지난 주일 또 지지난 주일, 주일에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 지으신 목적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시죠? 어, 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보면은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그 자가 어떤 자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예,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해요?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예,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목적으로 살아야 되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 그 일. 그러니까 예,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높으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능을 드러내는, 예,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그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정직하지 못해요? 공정하지 못해요? 비겁하지 못해요? 아, 비겁해요? 자, 이 일은 무슨 뜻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그 공의, 예, 하나, 공의로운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드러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남들이, 예, 우리, 예, 어느 집의 아이를 보고 그 아이가 잘못했을 때 그 아이의, 아이가 잘못한 걸 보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야, 너 네 집 자식이야. 어? 너 부모가 어떤 부모인데, 어? 너 그런 짓을 해. 라고 하면서 그 아이가 잘못하면 그 집 부모가 욕을 먹는, 예, 그런, 어, 그렇게 말을 할 때가 많아요. 그런 것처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랬을 때 크리스찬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삶을 살아가려 할 때에, 우리가 만약에 잘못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욕먹을 뿐만 아니라, 예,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정말 그 위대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하나님을 사람들이 우습게 여기고, 예? 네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냐? 라고 하면서 조롱하고, 예, 비, 예, 비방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 어, 우리는 하나님을 어, 높이는 자, 예, 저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야 되는 그 삶의 목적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비겁하고 속이고 반칙을 저지르고 공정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는 그, 사, 어, 그 삶을 통해서, 예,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공정에 대한, 어, 이것에, 어, 이것에 대한 그 징계, 공정치 못한 것에 대한 이 징계가 생각보다 더 엄하고, 예, 우상숭배 저지르는 그 죄와 동급으로 여기고 그 이름을 완전히 기억하지 못할, 못할 정도로 멸절시켜 버리라고까지 이렇게 징계의 처벌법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그냥 에, 한번 속이고, 예, 한번, 예, 비겁한 짓 하고 한번 반칙하는 그것으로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예, 그것을 하나님은 엄한 것으로, 아주 중요한 것으로 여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무엇이 중요한지, 예, 무엇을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그것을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고 정말 우리가 공정하게 살아가야 되고 정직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저와 오늘 여러분들이 깨닫는 이 시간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공정하지 못하죠? 왜 정직하지 못하게 되어지죠? 자, 그것은 바로 예, 여기 말하듯이 두 종류의 저울추 왜 가지고 있습니까? 두 종류의 되, 이거 왜, 가, 왜 이것을 사용합니까? 바로 조금이나마 자기가 유익을 얻으려고, 예, 자기의 유익, 욕심인 것이죠. 욕심인 것이죠. 왜 약한 자를, 약한 자인 줄 알면서 뒤에서 와가지고 칩니까? 예, 그게 유리하다는 거죠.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왜 남의 남자의 음낭을 잡고 뒤흔듭니까? 그 자기 남편 유리하게 만들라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정하지 못하는 거. 그것은 바로 자기한테 유익이 되어지고 자기한테 유리하게 만들어서 소득을 얻으려고 하는 욕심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욕심은 어디, 왜 나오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데서 또 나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이 전적으로 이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예, 나, 나로 하여금 채워주시고 또 눌러서 흔들어서 어, 예, 더 많이 풍성하게 채워주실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전적으로 의지한다면 왜 속이겠어요? 왜 비겁한 짓을 하겠어요? 왜 반칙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결국 공정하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한 이유는 바로 자기 안에 있는 욕심 때문이고 또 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 의지하지 못하는, 하나님 앞에 그 삶을 내어 맡기지 못하는 그 어, 불신앙, 예, 불신앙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바로 이 속이는 일, 예, 반칙하는 일, 또 이 비겁한 일, 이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 우리의 연약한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 하나님의 이름을 어, 조롱하게 만들어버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 예, 세상 가운데에 칭찬하지 못하고 어, 약하게 만들어버리는 그 일이 되어짐을 여러분들 알기를 원하고요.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강건함, 강건함으로 나가서 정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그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이끌어 주시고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 강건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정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정직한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정직의 삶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예, 공정, 정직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 어떻게 실천해야 되죠? 자, 여기서 이 공정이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온전하고 공정한 이렇게 예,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예, 우리 아침마다 인사하잖아요. 샬롬이라고 인사하잖아요. 그 샬롬이라고 하는 말과 아, 예, 그 말의 어원을 같이 하고 있어요. 평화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자, 저와 여러분들 사이의 평화. 이 평화는 어떻게 일어나는 겁니까? 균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서로 만족하는 거죠. 서로 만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온전하다라고 하는 뜻은 서로 만족하는 거예요. 예, 나도 만족하고 여러분들 만족하고, 이게 바로 공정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정함이라고 하는 그 말의 의미는 옳다, 또 정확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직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서로 만족하면서 속이지 않는 거, 예, 거짓말하지 않는 거, 이것을 바로 공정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예, 여기에 우리의 욕심이 들어가면 그 균형이 깨어지죠. 상대방을 조금 갖게 만들고 나를 더 갖게 만들려고 하는 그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어, 우리 정말 서로가 서로 만족할 수 있도록 또 속이지 않도록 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참 이렇게 살아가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서로 만족하기가 쉽지 않고 또 속이지 않기가 쉽지 않은데요. 여러분들 우리 더 앞으로 나아가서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 내 유익을 내려놓는 거죠. 예, 조금 손해볼 생각을 하면서 살면 예, 이 정직의 삶, 공정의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예, 조금 손해본들, 예, 조금 손해, 예, 손해본다는 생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자, 그, 어, 그렇게 살 때에 여러분들 우리 십오 절 끝에 보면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 날이 길리라.
예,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직한 삶, 공정의 삶을 살아갈 때에 그 복을 주시겠다라고 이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대, 어, 이, 이런 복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조금 유익을 내려놓고 내가 조금 손해보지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아예 살아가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들, 하나님과, 어, 하나님과 우리와 그 언약을 맺었어요. 예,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어지고, 어, 너는 나의 백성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 언약을 우리는 하나님과 맺, 에, 맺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때부터 지금까지, 예, 그 언약을 맺고 있어요. 그런데요, 그 이 언약은요, 불공정 언약, 언약이에요. 아니, 지금 공정을 얘기하다가 왜 불공정을 얘기할까요? 예, 이 언약, 이 언약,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은 불공정 언약이에요. 공정하지가 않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하나님이 더 유익을 얻고 우리가 불리하다, 이, 이, 이런 불공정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반대예요. 예, 하나님, 예, 우리를 하나님이 높이시기 위해서요, 하나님이 더, 어, 적은 것을 취하려고 하시는 그 언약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 맺은 불공정 언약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 아브라함에게 에, 암소와 수, 어, 뭐 숫양과 등등의 여러 가지 동물들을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제물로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그것을 각을 떠서 쪼개놓으라고 그랬어요. 예, 쪼개놔요. 그러니까 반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쪼개놔요. 예, 쪼개놓고, 어, 쪼개놓고요. 그래서, 어, 해질 때에 거기에 횃불이, 예, 횃불이 그 쪼개놓은 그 제물에 그 사이를 지나갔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당시에, 에, 한 사람과 한 사람이 언약을 맺을 때, 예, 언약을 맺을 때 서로 손을 잡고요. 이 두 사람이 손을 잡고 동물을 쪼개놓고 그 손을 잡고 그 사이를 걸어가요. 이게 바로 언약 맺는 방법이었었어요. 자, 그런데 에, 언약 맺는 방법이에요. 그 의미가 무슨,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지금 언약을 맺었는데 이 언약을 누구 한 사람이 깨트린다면, 깨트린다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쪼개놓은 동물같이 될 것이다.
예, 그런 의미가 바로 그 약속을 하는 에, 그 의미예요. 그러니까 약속 깨버리면, 언약을 깨버리면 이렇게 된다, 이런 의미예요. 근데 에, 횃불이 지나갔다 그랬어요. 자, 그 횃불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그 사이를 걸어가질 않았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손 붙잡고, 원래는 아브라함과 손 붙잡고 같이 그 사이를 지나가야 이게 바로 공정한 언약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지나가지 않고 횃불만 지나갔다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를 지키지 않으면, 너의 후손을 내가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이렇게 되겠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 혼자 그 맹세를 하신 거예요. 예, 맹세를 하신 거예요. 자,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냐면, 야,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이렇게 되겠다. 내가 반드시 너희들을 지킬 것이다. 너희는 내 백성으로서 내가 반드시 지켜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도 있지만, 거기에는 인간의 나약함을 하나님이 아신 거예요. 같이 지나갔다가 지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도, 그 아브라함의 후손, 후손들도 예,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사람은 반드시 지킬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 후손, 예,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지키지 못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려고 한다고요. 자, 그러니까 이게 공정한 언약이에요? 아니잖아요. 불공정한 언약이에요. 그러니까 이 불공정한 언약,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셨어요. 어떻게 됐어요? 같이 죽어야 돼요. 예, 예수님도 죽어야 되고 우리가 같이 죽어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만 죽었다고요. 예수님만 죽었다고요. 이게 바로 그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언약을 하나님께서 실행하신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죽으신 거예요. 예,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어요. 그 은혜, 그 불공정한 은혜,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죽이시기까지, 자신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책임지시고, 예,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이제 조금 손해보면서 살아간들 그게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조금 내 유익을 내려놓는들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에 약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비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비, 하나님의 이름을 비난받지 않게 살아가는 거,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고, 정말 그게 에, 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생각한다면 그거 왜 에, 그게 뭐, 뭐가 큰 거겠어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 하나님의 조금 더 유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조금 내려놓고 조금 손해본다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은 위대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칭찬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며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예, 정직하게, 예, 솔직하게, 공정하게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은혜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높이는 그 한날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